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사자자리분들 10월 21일부터 10월 31일까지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운의 흐름, 그다지 유쾌하지는 못합니다. 본인께서 요거 조금 정신을 잘 똑바로 딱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변화 변동 이동수가 보여요. 그리고 그 변화 변동 이동에 따른 어떠한 새로운 관계, 새로운 관계의 시작, 새로운 시작. 요 시작은 뭐 일 공부 관련 시작일 수도 있고요. 혹은 뭐 새로운 사람과의 관계, 새로운 사람을 알게 되는 것일 수도 있고, 혹은 재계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지금 내가 있는, 내가 막 하고 있는 일이나 공부, 혹은 내가 속해 있는 단체에서는 이동을 한다. 그런데 주의하셔야 되는 게요. 그 이동을 하는 과정, 이동을 하게 되는 것, 그것 관련으로 나에게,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것과는 다른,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그냥 거짓, 뭐라 그럴까, 거짓 정보, 뭐 계약서인데 나에게 말하지 않은 문구가 들어가 있다든지, 나에게 말한 것과 다른 문구가 들어가 있다든지, 요런 게 정말 조그만 글씨로 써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정말 본인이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돼요. 본인이 살펴본다면 발견할 수 있다. 그리고 그거를 수정하고 계약을 하시면 되는데, 요거 이제 본인께서 조금 정말 잘 살펴보셔야 돼요. 이 사람은 작정하고 나를 속이려고, 그러니까 만약에 이직 전직이라고 한다면, 너무나 했던 말과 너무나 다른, 계약서 사인하기 직전까지 다른 말을 했는데 딱 보니까 정말 너무나 다른 말을 하고 있는 그런 일자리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라고 한다면은요, 사실 이 사람은, 내가 요번에 알게 되는 사람은 그다지 신뢰가 가지는 않습니다. 믿을 만한 사람은 아니다. 요 사람과의 관계는 본인께서 조금 이렇게 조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처음부터 뭐 인연을 깊게 갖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깊은 관계를 갖지 않는 것이 좋겠지만, 그것이 조금 되지 않는 상황이다. 일 공부 관련으로 거래처 사람이다. 아주 중요한 사람이다. 그런데 이 사람이 나에게 조금 나쁜 뜻은 아니지만, 뭐 나에게 조금 이제 뭐 내가 불쾌할 정도로, 뭐 그쪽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내가 불쾌함을 느낄 정도로 이 사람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이러면, 근데 본인께서 커트를 못 하시는 건 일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바로 대놓고 얼굴 붉히면서 막 이렇게 하지는 못하실 거예요. 본인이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를 잘 조절하면서 또 일 공부 관련해는 지장이 없게, 우리 회사나 우리 부서에 이렇게 손해가 가지 않도록, 해를 입지 않도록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러면서 머리를 이제 골똘히 쓰실 것 같아요. 그런데 관계가 정리는 되긴 될 것 같아요. 뭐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알게 된 지 얼마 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은 더 이상한 쪽으로 깊어지기 전에 그냥 빨리 끝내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본인께서 정말 얼마나 그거를 자연스럽게 상대방 기분 나쁘지 않게, 그리고 우리 쪽이 피해를 입지 않게 잘 선을 긋는가, 그건 이제 본인들이 노력하셔서 이렇게 행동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일 공부 관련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몰랐던 문구, 나에게 말하지 않았던 문구, 혹은 나에게 말했던 것과는 다른 문구, 그런 게 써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라. 근데 이 변화 변동 이동은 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변화 변동 이동에 따른 계약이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내가 하지 않겠어라고 완전히 거절하시지는 못할 것 같아요. 변화 변동 이동에 대한 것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번에는 내가 무언가 이동을 하게 된다. 그렇다면은 좀 똘똘해지자. 서류 꼼꼼히 잘 살펴보고 나에게 다가오는 사람이 있다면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러니까 겉모습만 멋있다고 겉모습만 예쁘다고 거기에 빠져버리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정말로 어떤 사람인지를 본인께서 현명하게 알아보셔야 돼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카드 볼게요. 밑에 건강운. 요번 열흘 건강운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우선 머리가 많이 아파요. 저녁 때마다 잠잘 때마다 머리가 많이 아프다. 근데 이거는 위에서 내가 이런 거를 꼼꼼히 살펴보느라고 그러면서 오는 신경성으로 조금 머리가 그냥 골치가 아프다. 그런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원래 두통이 조금 두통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요, 요번 열흘은 다른 때보다 더 많이 조금 불편하다, 더 많이 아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기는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요번 열흘, 그러니까 즐겁다 이런 건 아니에요. 스트레스 관리를 본인께서 잘 하셔야 돼요. 특히나 여성분들은요, 이게 여성 질병, 여성 관련 질병 쪽으로 조금 이제 더 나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그러신 분들 많잖아요. 이렇게 좀 스트레스 받으면 뭐 생리불순이라든지 그런 게 조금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번 열흘은 특히나 주의해라. 건강 관리 잘해라. 그런 게 하나 또 있고, 또 이제 다른 거 운동 관련 뭐 이런 것도 요번 열흘은 조금 그냥 소극적이 됩니다. 행동하는 데 있어서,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도 조금 의욕이 사라진다. 그렇다고 거르는 건 아니에요.
내가 이거는 해야 돼. 원래 맨날 맨날 하는 운동이니까 하긴 해야 돼. 그런데 즐겁지가 않다. 기쁜 마음으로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런 게 조금 보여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금전운 볼게요. 금전운 뭐 나쁘지 않습니다. 여유가 있다. 그런데 막 이렇게 정말 막 내가 돈을 펑펑 써도 될 정도의 여유는 아니에요. 그냥 지금까지 내가 조금 빠듯했다면 요번 열흘은 그만큼 빠듯하지는 않다. 그냥 조금 숨통이 트인다. 그런데 요거는 지금 본인께서 근데도 그런 게 있어요. 아, 조금 숨통이 트이니까 요것도 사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네. 그런 마음이, 그런 욕구가 엄청 강해지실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참아야 된다. 그거 못 참으면은 지금 좀 여유가 있다고 생각해서 내가 조금 이제 돈을 좀 써야 되겠어 라고 생각한다면 좀 많은 낭비를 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른 때보다는 조금 편안해지지만 재정적인 그런 내 주머니 사정이 좋아지지만 낭비하지 말아라. 그런데 마음은 벌써 콩밭에 가 있다. 벌써 나는 요번 열흘에 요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이렇게 계획을 세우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지 말아라. 절약할 계획을 세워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 공부 관련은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일 공부 관련은 혼자 하는 것보다는 협업하시는 게 좋아요. 협업하시는 게 더 일도 즐겁고 그리고 진행도 빨리 됩니다. 그런데 결과가 나오기는 조금 어려워요. 결과 나오는 거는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열흘의 결과는 나오실 수 있는데 거의 일이 마무리가 다 된다. 뭐 요번 열흘 안에 제출까지는 하실 수 있어요. 결과 뭐 성적을 받아본다거나 그 결과를 누군가에게 듣는다거나 하는 거는 조금 다음 열흘로 미뤄야 되겠지만 제출까지는 다 가능하다. 일을 완성시킬 수는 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혼자 하는 것보다는 협업하는 것이 낫다. 대인관계 운 우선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 요번 열흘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두 분이서 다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다투실 것 같아요. 만약에 다투게 되면은요, 요거는 정말 커다란 싸움으로 번질 수 있고요. 뭐 이별, 헤어지는 것 이런 것도 또 좀 그런 분들도 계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요번에 싸우게 된다면은요, 정말 사소한 것에서 시작하더라도 그런 말싸움이 커다랗게 큰 싸움으로 번질 수가 있어요. 뭐 잠깐 뭐 시간을 갖는다, 거리를 둔다 이러면서 연락을 끊으실 수도 있고, 그런데 그건 오히려 다행이에요. 헤어지는 것보다는 그게 다행인 것 같고, 근데 어쨌거나 두 분 다 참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 두 분 다 요번에는 정말 하고 싶은 말이 지금까지 있었어. 그러면 여태까지 그냥 참았어. 근데 참은 게 억지로 참은 게 아니라 그냥 뭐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그냥 뭐 그럴 수도 있지 라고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잊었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게 다 쌓여 있었나 봐요. 그 쌓여있던 것들이 폭발해서 다투게 될 수가 있다. 서로서로 대화가 잘 통하지 않아요. 그런 게 조금 보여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솔로이신 분은요, 솔로 탈출 조금 어렵다. 현재 상황이 그다지 녹록하지 않다. 내가 애인을 만들 상황은 아니다. 다른 거 할 일이 많고, 지금 그런 일은 아니다. 근데 그건 주의하셔야 돼요. One night. 그런 게 조금 있어 보이니까 사귈 사람이 아니면 그냥 요번 열흘은 괜찮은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거리를 둬라. 그냥 사귀지 말아라. 소개팅 나가지 말아라. <laughs> 그렇게 보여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일반적인 대인관계 운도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사람들과의 다툼, 불화, 이런 게 조금 있어 보입니다. 본인께서 화가 많이 나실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태도나 말이나 어떤 것이 뭐 내 기분에 맞지 않아서, 혹은 아까 그 커플처럼 내가 쌓아둔 것들이 폭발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떤 사람, 그러니까 어떠한 사람, 그 상대방이 어떤 사람이 될지는 알 수 없어요. 동네 친구가 될지 가족이 될지 우리 회사 동료가 될지 어떤 사람이 될지는 알 수는 없지만 어떠한 사람과 어떠한 대상과 좀 다툴 가능성이 다른 때보다 조금 높다. 근데 모든 사람과 싸운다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 이렇게 화기애애하게 같이 협력하면서 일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과 싸운다 이런 건 아니야. 하지만 내가 다른 때보다 조금 신경이 곤두서 있어서 다른 사람들의 그 말에 내가 공격적으로 대하는 태도 뭐 이런 건 조금 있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들과 크게 싸우지 않도록 본인께서 미리미리 조금 주의해라. 화가 폭발을 하면 본인께서 요번 열흘은 조금 걷잡을 수 없을 것 같처럼 사람들과 이렇게 좀 다투게 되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조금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답답하긴 답답하대요. 내 마음을 못 알아주지 못하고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은 이런 말인데 내 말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밖에 없는 것 같고 본인이 참 답답하다라는 생각을 하신대요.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그렇진 않다. 그래도 같이 마음이 맞는 일하는 사람들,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다. 그렇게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일 공부 관련해 조금 한정된 것이기 때문에 사실 다른 친구들, 다른 이제 여기 우리 팀원 이런 사람들 빼고 다른 사람들과의 이 관계를 요번 열흘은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주역괴, 지화명이라고 하는 괘가 나왔습니다. 그다지 유쾌하지 못한 괘입니다. 이거는 명, 요거는 밝을 명자라서 뭐라 그럴까, 밝다, 밝음. 이거는 뭐 이제 올바르고 현명하고 좋은 거, 좋은 거를 뜻해요. 근데 요 이자는요, 요것이 뭐라 그럴까, 해를 입다, 다친다, 망한다, 뭐 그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것, 밝은 것, 긍정적인 것이 조금 다치게 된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라 그럴까, 요번 열흘은 사실 운기가 그렇게 막 좋진 않아요. 막 태양빛이 막 빛나고 그런 막 다 긍정적인 기운이 오고 뭐 그런 운때는 아니에요, 사실은. 하지만 요 운때가 나왔을 때는 그냥 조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화내지 말아라, 화 폭발하지 말아라. 이야기가 안 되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라. 그거를 쌓아놓고서 폭발시킬 필요는 없다. 지금 운때가 그냥 조금 조용할 때, 운기가 그다지 활발하게 좋을 때는 아니니까 그냥 조용조용 넘어가자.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은 것 같아요. 특히나 요 괘가 나왔을 때는 사실은 본인에게 조금 불리해요. 왜냐면 누가 봐도 내가 올바른 일, 내가 맞아요. 내가 바른 걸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인정을 못 받을 수가 있어요. 혹은 보답을 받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정말 속상하잖아요. 근데 그럴 때는요, 그냥 내가 그냥 봉사했다. 내가 인심 썼다. 내가 그냥 능력 기부, 재능 기부했다. 요런 식으로 본인께서는 긍정적으로 본인을 칭찬해주고 그렇게 이제 상황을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정말 조금 너무너무 그 절망감 뭐 이런 거에 조금 휩싸일 가능성이 조금 많기 때문에요. 요번 열흘은 그냥 내가 그냥 봉사하는 열흘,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사람들하고 싸울 일도 없잖아요. 그냥 내가 봉사하는 거야, 요번 열흘은. 내가 이런 일이 거의 없는데 그래 당신들은 행운아야. 내가 이렇게 봉사하는 거를 받을 수 있으니까 당신들은 그래 좋겠다. 그냥 이렇게 좋은 식으로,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여기서 내가 나 그런 거 아니야. 왜 내 능력을 너희들은 인정을 못 해주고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면은 정말 큰 싸움으로 가요. 그리고 이 운기 다치는 게 더 많이 다칠 거예요. 밝은 거, 긍정적인 거, 내 잘하는 것들이 많이 다칠 거예요. 이거는 이 괘가 나왔을 때는 솔직히 내가 손해보는 건 맞아요. 손해보고 다치고 나한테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나는 건 맞아요. 하지만 그 정도는 다 달라요. 어느 한 분은, 아까 어떤 분은 정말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평판을 받아서 이번 열흘 후에도 그게 계속 남아서 사람들이 나를 꺼려 한다거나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본인께서 선을 지키고 요거를 조금 이제 이렇게 이거를 염두에 두시고 생활을 하신다면 상처는 받겠지만 그냥 그걸로 짧게 끝나는 것. 어느 정도로 상처를 받느냐, 그건 정말 정말 각자 본인의 판단, 그러니까 본인의 행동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요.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조금 나를 위해서 긍정적으로 생활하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활하자. 힘은 들겠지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11월 1일부터 11월 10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